오,
그거 먹어야지. 오.
우와, 예쁩니다. 어, 이쁘게 잘 나왔네요, 이 사진이.
잘생겼어. 그 뒤에 것도 해.
여기 강릉에서 만난 강릉 시민분이신데 찬원씨 팬분이시래요. 저희 영스타미디어 유튜브도 자주 보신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이거 부채를 또 사셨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찬원씨 사진 잘 나왔네요. 아, 또 이 부채는 음, 강원 찬스방에서 이렇게 나눔을 하셨나봐요. 카페에 이렇게 해서 커피 한 잔 드시면 이렇게 부채도 나눠주신대요. 와, 예쁩니다. 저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대구, 대구 대찬방 찬스님 모자가 너무 예쁘십니다.
공주예요.
공주 모자, 로즈골드 공주 모자.
공주 모자예요.
<laughs> 미소 천사님이시네요.
나는 모자만 찍어줘.
응?
모자만 모자만 찍어줘.
언니 모자?
언니는 모자만 찍어줘.
어, 방장님! 아이, 이 버스를 안 찍었네.
아이고, 왜 안 찍어줘? 우리
몰랐지? <laughs> 나 지금 편집하고 있었어.
찍어줘.
네. 에?
지금 도착했어요.
찬토 찬스방 언니들이 도착하셨습니다. 대구 찬토 찬스방 언니들. 와, 진짜 멀리 오셨네. 와, 진짜 이찬원 씨는, 이찬원 씨는 진짜 전생에 나라를 몇 번을 구한 거야. <laughs> 이렇게 멀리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찬토 찬스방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기사님 수고하셨습니다.
한식콘 들어가세요?
어, 이거, 이거, 이거.
한식콘?
내가 만드는 거야.
아, 진짜? 아, 예쁘세요.
내, 내 별명이 원래 심통이거든.
아, 언니들 손 한 번만 흔들어주고 가세요.
자, 우리 여기, 여기. 자, 오시네.
아, 재밌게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우리 사진 잘 찍어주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언니, 언니야. 어, 너무 반가워. 아유, 어떻게 왔어? 언제 왔어?
오, 아, 어, 이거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네.
어디야? 서울, 나 서울 경기다. 얘, 얘, 얘 못 나가고 저 앞에
브이아이피방.
어? 한식도 뭐 그냥 가는 거구나.
아니면 서울 경기방.
가야지. 서울 경기방이에요. 서울 경기 서 어디?
브이아이피, 그리고 또 브이아이피방도 있네요.
서울 브이아이피가 또 따로요.
네, <gasps> 방이 엄청, 방이 엄청 많아요.
이건 서울에 광주에서 영스타? 어, 영스타. 말투가 영스타구만.
네.
있잖아. 아, 이 언니도 알아. 마이크 마이크 그, 저기 오디오 사진이라고. 언니가 별 사랑 아니야? 별 별. 아니 오디오. 저기 저기. 아니 닉네임. 여자 닉네임 별. 별 아니야 언니?
맞아요.
맞지? 김찬이 어디 갈 때 혼자 엄청 혼자 막 저기 하더라고. 이천 원, 이천 원. 근데 더 이뻐졌네 저번에 강원. 아, 니네 빨리 좀 죽여. 왜 그래? 야, 카페 가자니까.
여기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왔던 오산 화성 찬스들의 공간.
저번 어떻게 줄 알아? 우리
오, 멋있는 찬스 언니들이 드디어 등장하셨습니다. 지금 카페로 가시는 중입니다.
그쪽으로 가는 거 맞아?
와, 되게 멋, 멋있으시다. 와, 와, 진짜 멋있으시다. 드디어 카페를 찾았습니다.
아니, 안 가봤는데
별을 닮은 사람이들에요. 이찬원 그댈 만나러 갑니다. 오, 저기 또 써있는데요. 아름다운 강원도의 참또배기가 왔다. 어, 카페가 너무 예쁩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명품 롯데 찬또. 찬원이가 찬스가 만나는 날.
없어요. 그게 다예요.
다예요? 어머나.
혹시 전문인 주문인지 아세요? 여기 홍보 쪽이에요? 여기에서 걸어가면 동탄 맞은편에
아이고, 부채가 이게 다랍니다. 조금만 늦게 왔으면 못할 뻔했네요. <laughs> 왜요? 찬스님들이 왜 상관이 없어요. 아니, 지금 사진이 너무 많아서 어지러워. <gasps> 와, 대박.
차 한잔 뭐 마실까? 이거 안 되지, 말하면.
에?
지금 말하면 안 돼.
오. <laughs> 자기 뭐야, 마끼아또 먹을려? 어. 저거는 뭐야?
우리 그거 연합, 서울 연합방송에서 경정기자 내줬더라고.
아, 여기 지금 강릉에 카페에 왔는데요. 지금 서울 경기 연합 찬스 찬스님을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이렇게 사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왕 부채입니다.
자, 기다리세요.
방장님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미 팔렸는데.
여기 네, 네 명이요. 일 인에 두 개씩 써요?
두, 여기, 아니, 뭐. 개씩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커피 몇 잔 드셨어요?
네, 네, 네 명, 네 개.
우리 네 개. 그럼 네 개.
지금 강원 찬스방
응, 이렇게. 네 개.
아, 네 개.
네.
핑크 응원봉 나눔 중입니다.
자, 두 잔. 두 개. 두 개. 낮에는 하얀 게 많았어요. 저녁에 핑크가 많이 보여야 됩니다. 네 개만 주세요. 아, 네네. 네 개.
바, 밤에 이거 흔들면 예쁠 것 같은데?
어, 챙겨가, 챙겨가. 아, 네네. 네. 네. 네,
응원봉. 안녕하십니까.
근데?
어머나, 핑크 팔찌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저는 하나도 안 주네요.
그러게요. 얘가 여기서 일하고 있는 아유, 우리 저녁 먹.
이찬원이라서 그냥 좋아. 선이모리님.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경기 찬스예요.
어, 경기 찬스님 반갑습니다.
이번에 저기서 막 노래 부르고 놀았잖아요, 우리.
저도 경기에서 왔어요.
응, 맞아.
또 아신 분이 이렇게 또 차 창문을 열고 인사하고 갑니다.
소풍 감동이라고.